아니 오빠가 오늘 원래 이제 자기가 피자 파스타를 좋아하니까 그런 쪽으로 원래 코스를 준비해놨다가 여기 왔으니까 돼지국밥도 먹이고 싶고 또 그걸 자기가 원하는 것 같아서
부산 돼지국밥 그러면 최고지.
아유. 그러다 보니까
새우젓 넣어야 돼, 새우젓.
아유, 찍어야지.
와, 맛집 포스 잘잘.
잘잘. 일단 이 웨이팅 기계가 있다는 거는 뭔지 알지 자기야?
알지, 알지.
안녕하세요. 네. 여기 앉자. 얼마 만에 앉는 거야?
야, 원혁 씨 진짜 너무 힘들었겠다, 원혁.
근데 내가 오늘 느낀 거는 원혁이가 하나의 무엇에 꽂히면 그걸로 그냥 전진이구나.
네. 끝까지
뭐 후퇴 백이 없어. 그냥
남자다운 거 아닌가요? 남자다운 거죠. 네. 멋있어요.
저렇게 다른 친구들은 못해요. 야, 원혁이니까 하는 거예요.
프로포즈 하나 때문에 이렇게 36시간을 저렇게 저럴 수가 있나.
운전도 다 했잖아.
머리도 지금 떡진 상태 아니에요?
네.
저런 헤어스타일이 아니거든.
눈도 퀭하고.
크고.
근데 지금 36시간째 이러고 있는데 아직 프로포즈 준비가 안 됐어요.
네.
<laughs> 아직 안 됐어요.
이제 사실은 사실은 그게 더 놀랍긴 하죠.
계속 준비 중이야 지금.
이제 머리로 이제 계산했지 다.
아직 지금 장소를 못 정했다는 게 놀랍고.
내 속으로 지금 되게 초조할 거야.
아니 어떻게 조금 더 어떻게 하면 더 잘해주려고 그렇게 하려고 그런 걸
그렇죠.
그렇죠.
36시간 지나갈 수도 있지. 그리고 제가 36시간 동안
이제 완전 달라지셨다.
내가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금?
선배님 지금 계속 원혁이 편들고 있어요.
아니야, 나 편드는 게 아니라.
우리 이제 말 조심해야겠다.
그건 조금 이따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와, 비주얼 봐. 감사합니다.
국물부터 먹어봐.
국물 먹어봐.
와.
시원하지?
너무 맛있나 보다.
와.
시원하지?
아, 맛있겠다.
장 찍어야 돼.
아우, 오늘은 돼지국밥이다. 안 되겠다.
<laughs> 야, 먹는 것만 봐도 행복해하는 거 봐.
진짜 맛있어? 그랬어?
원혁 씨도 배고팠겠다.
엄청.
네, 계속.
그리고 저 생각은 지금 어디서 할까 엄청 고민하고 있겠어요.
맞아.
이게 마지막 장면이 원혁이가 응급실로 실려가는 게 마지막 장면이에요?
아니요.
예, 나는 원혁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상황은 지금 건강검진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.
공감할 수 있죠.
지금 표정은
아, 너무 죄송합니다. 네, 조용.
재수 씨 때문에 내가 참았어.
네.
아니 왜냐면
원혁이는 저기서 힘들어서 병원 응급실에 실려가고 넌 나한테 맞아서 응급실에.
둘이 만나. <laughs> 그래서 둘이 만나.
원혁이 정말 최선을 예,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감동이다, 감동.
너무 뿌듯하다. 자기가 맛있게 먹으니까.
맛있으니까 잘 찾았다. 아빠 좀 아파서 입맛 없다는데 죄책감 드네.
사진 찍어서 보내드리면
안 될 것 같아.
더 힘들어하시려나? 그래도 뭐 먹었는지 보여드리고 싶은데.
나중에 가서 보여주자. 아빠가 나 7살 때 쓰러졌었잖아. 6살 때인가 7살 때 그때.
6살.
난 그때 기억이 생생하거든.
지금도?
응. 생생해. 그 아빠 수술하고 나와서 병실에 누워있을 때 나 기도했던 그 장면. 그때 카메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어. 근데 그 당시 카메라는 뭔지 알아? 이만한 카메라지.
그때 당시에는 그랬겠지.
어깨에다가 올리는 카메라. 그리고 그리고 조명 다 들고 다니고.
무섭겠다.
그래서 나는 뭐 심근경색 같은 걸 어떻게 알아, 애기가.
그치. 모르지.
근데 그냥 아, 큰일이 난 거구나. 응. 그냥 안 좋으면 이렇게까지 안 왔을 것 같은 거야. 죽을 고비를 넘긴 거구나. 그래서 그때 내가 기도하는 거 들어보면 안 아프게 해주세요가 다가 아니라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 그러거든.
오래 건강하고 안 아프게 해주시고 오래오래 살게 예수님으로 간절히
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우 예뻐라. 어떡해.
그러니까 마음껏 들어.
내가 내 또래, 내 친구들에 비해서 우리 아빠가 나이가 많은 편이잖아. 그래서 불안함이 더 커서 그래.
그럴 수 있지.
아유 감사합니다.
평생 6살 그때부터 지금까지 나 혼자서 그렇게 걱정한 거 아니야. 나 혼자서. 우리 엄마도 있지만 자식으로서는 나 혼자서 기도하고 아빠 걱정 맨날 하면서 살았잖아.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불쌍했는지 오빠를 보내준 것 같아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동안 자기가 아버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했으니까 그 바톤을 오빠가 이제 이어받아서 오빠가 아버님 잘 모실게.
고마워.
이제 자기 혼자 아니고 오빠랑 같이 하면 되니까 너무 자기 혼자서 다 막 짐을 지려고 하지 마. 오빠 있잖아.
든든.
아우, 되게 멋있다. 오빠 있잖아.
든든.
그치.
잘할 거야. 내가 쟤는 그동안 인성을 봤으니까.
아휴, 밥 먹다 이게 뭐야?
이제 밥 맛있게 먹었지?
네.
이제 그럼 우리 기분 전환을 한번 하러 가볼까?
응.
갑시다. 수고하세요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아, 원혁이 진짜 지금 피곤할 텐데.
피곤할 데이트하랴 지금 뭐 밥 챙기랴 프로포즈 장소 찾으랴.
그치?
여기구나.
이쁘다.
프로포즈 하기엔 너무 좋다.
이거 아까 호텔에서 보였던 거 그거네.
그게 이거구나.
우와.
이쁘지?
이쁘다. 해외 같아.
진짜. 이런 것도 처음 봤네. 와.
해변에 이런 걸 하다니.
와.
저길 같이 갔어야 되는데.
프로포즈까지 따라가시면 어떡해요.
아니 따로 하라고 그러고 나는 이쪽에서 구경
그것도 돼요.
먹을 거리도 먹고.
에이, 그것도 돼요. 또 구경하러 가셨겠지.
가겠다는데 왜 방해야?
돼지국밥 먹는 척하면서 또 저기 껴있을 거잖아요.
아, 돼지국밥 진짜.
낫다, 낫다. 괜찮다.
아이고 예쁘다.
하나, 둘, 셋. Good.
대박이다.
너무 예쁘다.
그리고 오늘 여기 공기가 맑지? 엄청 깨끗해.
그리고 별로 안 춥다고 하기엔 자기가 너무 춥지?
아니야, 나 지금 안 추워졌어. 지금 안 추워졌어.
안 추워졌어? 안 추워졌어?
아, 어떻게 할 건데 지금.
너무 낭만적이다.
진짜.
근데 사실 오늘 코스는 이제부터 시작이야.
왜? 뭐가 있는데? 그런 말을 왜 자꾸 해?
손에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.
아니 너무 티내.
뭘 자꾸 이제부터 시작이래. 어? 어디가 이제?
이제부터 시작이야.
어디 가는데?
아니 좀 궁금해 해봐.
이상하네.
아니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?
어떻게 하려고 지금 너무 없어. 뭐 폭죽도 없고.
나 그럼 너무 기대해.
자기야, 저기 한번 배경으로 한번 찍자 자기.
나 너무 기대했는데.
멋있게. 너무 기대할 건 아니야. 그냥 관광이지 뭐. 자기야 저쪽. 오 <gasps> 대박.
대박이야?
여기다. 어머. 하나 둘 셋. 미쳤다 이거 봐봐.
왜?
이거.
우와.
와 너무
아 이쁘다. 잘 찍는다.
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근데?
추우니까 추우니까.
그럼 어떻게 해요?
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
아 나는 같은 남자 입장에서 되게 걱정이 돼.
나 무심하게 있다가 갑자기 빡 해야 되는데 지금부터 시작이야. 지금부터.
우리 수민이는 궁금한 거 보면 미쳐.
뭐야?
또 차로 갔어요?
아니 어디 가는데?
아 사람 없어서 시장으로 택했나?